오늘은 새해를 맞아 이천이십사 년 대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서른여덟 곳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입주하는 아파트 세대수는 총 이만 사천 세대로 대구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으로 여겨지는 일만 이천 세대보다 두 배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이만 이천 세대가 입주를 하였고 이천이십삼 년의 경우 삼만 구천 세대로 적정 수요량의 세 배가 많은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전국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비슷하게 움직였으나 대구의 경우 전체적으로 하락세가 심하게 나타났습니다. 역대 최대 입주 폭탄이 쏟아졌던 이천이십삼 년은 지나왔으나 여전히 이천이십사 년도 많은 입주 물량으로 인해 과잉 공급의 리스크가 남아있고 이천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들은 부동산 폭등 시기가 지나고 주변 시세가 올라가자 그에 맞춰 분양가를 산정하였으므로 지금 상태에서는 마피를 고려하더라도 너무 높은 수준의 시세를 형성 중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이 년 동안 누계로 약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음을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평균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은 하락해야 평균적인 가격이라 볼 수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들은 이천이십일 년 가격을 바탕으로 분양하였고 그마저도 더 높은 분양가를 받기 위해 발코니 확장 비용을 높이고 각종 옵션을 추가할 뿐만 아니라 중도금 후불제로 중도금 이자까지 분양자에게 떠넘겼던 곳이 많으므로 마피를 고려하더라도 주변 아파트 가격 대비 높은 시세를 형성 중이라 생각됩니다. 각 구별 가격은 다른 영상을 통하여 안내드릴 예정이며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들을 총정리하는 시간으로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간략히 안내해드릴 테니 이런 곳이 있구나 정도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내 순서는 입주 예정일 순이며 단지의 세대수는 오피스텔을 제외하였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본리동에 위치한 죽전역 태왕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삼십 세대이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소형 주상복합 단지의 죽전네거리와 본리네거리 사이에 위치하여 지하철 이용하기에는 조금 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단지 규모와 세대수도 작은 편입니다. 현재 마피 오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도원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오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예정입니다.
달성공원역 인근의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 단지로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 중 가장 선호되는 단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입주를 앞두고 마피 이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엘크루 에비뉴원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예정입니다. 동대구역을 이용하기에는 육교 하나만 건너면 되는 매우 편리한 위치에 있으나 신암동 입주 폭탄과 함께 너무 소형 아파트라는 점과 평수와 구조 모두 애매한 부분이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는 마피 팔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당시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이 다소 과하다는 평가가 있었던 곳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고성동 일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예정입니다. 태평로 라인 북측에 위치한 주상복합 단지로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너무 많아 앞동을 제외하고는 일조와 조망이 좋지 않으며 기찻길 소음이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신주거타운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만큼 주변 입주가 이어지면서 새로운 상권이 형성되고 활기가 생기고 있습니다. 현재는 마피 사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대구 용산자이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예정입니다. 죽전역과 용산역 사이에 위치하여 빌리브스카이보다 조금 낮은 수준이 분양가를 책정하여 분양 당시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으나 이천이십삼 년 분위기가 좋지 않을 당시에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왔다가 현재는 무피 수준으로 시세가 조금은 상승한 모습입니다. 마피 오백만 원짜리 매물이 하나 있는 상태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 에일리니뜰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예정입니다. 죽전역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천 세대에 가까운 대단지이지만 죽전역 북측에 위치하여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는 마피 칠천만 원까지 나온 상태인데 세대수에 비해 거래가 적은 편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본리동에 위치한 뉴센트럴 두산 위브더제니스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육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본리네거리 주변에 많은 주상복합단지들이 지어지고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그나마 분양은 일찍한 편이어서 청약 성적이 괜찮은 편이었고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다만 본리네거리가 경사도 있는 편이고 아직까지는 주거지로서 선호되는 곳은 아니므로 많은 공급 물량과 함께 당분간 시세가 상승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현재 마피 칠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예정입니다. 신암뉴타운의 대규모 공급으로 주변 대부분의 단지가 입주 시점에 마피 일억 원에 가까운 매물들이 등장하였으며 동대구역센텀 화성파크드림은 아직 미분양 상태입니다. 최근 마피 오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오긴 했으나 거래되면서 현재는 마피 이천만 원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른 신암뉴타운 단지와 같이 입주 시점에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노원동 일가에 위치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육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예정입니다. 서구 원대동과 인접한 위치에 있으며 도보로 이용할 만한 상권과 병원들이 상당히 부족한 곳입니다. 단지까지 들어가기 위해서는 좁은 골목을 이용해야 하고 삼 호선을 이용하기 위해서도 도보 십 분가량 걸리는데 그 길이 잘 정비되지 않아 다소 불편함이 있는 입지입니다. 아직 미분양 상태로 현장에서는 계약 시 이천만 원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지만 마피 칠천만 원 매물까지 나온 시점에서 계약률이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세대가 미분양 중인데 추가 할인 혜택이 필요해 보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푸르지오 리버센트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예정입니다. 분양 당시 중도금 후불제와 높은 옵션 비용으로 인하여 그다지 높은 경쟁률은 아니었으나 부동산 시장 급등기에 추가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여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일 만큼 높은 관심으로 인하여 무난하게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하지만 중동 신축 단지들이 많이 입주하고 있으며 주변에 마피 일억 원을 넘긴 단지들도 다수 있어 현재 마피 팔천만 원을 보이고 있지만 입주 시점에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레이크 우방아이 유셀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예정입니다. 행정구역상 수성구이긴 하지만 파동은 다소 외곽에 위치하여 실수요자들이 그다지 많지 않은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수성레이크 우방아이 유셀은 기존 분양자 육십오 가구가 계약금을 포기할 테니 계약을 해지해달라고 단체 행동까지 나섰던 곳입니다. 그만큼 계약 시점보다 하락한 대구 아파트 가격으로 인하여 계약금을 포기하는 것이 오히려 이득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며 당시 분양가는 중도금 후불제에 팔십사 타입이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면 오억 중반에서 오억 원 후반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동인동 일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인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오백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입니다. 중구 내에서도 동인동은 아직 거주하기에는 다소 낙후된 편입니다. 더불어 다른 중구 단지들과는 달리 지하철 이용하기에도 다소 멀고 중심에 몰려있는 상업시설까지의 거리도 애매한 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 아직 미분양 상태이며 마피 매물도 오천만 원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입니다. 동대구역까지 이동하기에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분양 열기가 뜨겁고 주변 이안센트럴디의 실거래가가 높아 시행사에서는 오천만 원에 가까운 인테리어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바닥에 장판을 깔아준다는 다소 무리한 조건으로 분양을 실시하였으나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나 현재는 마피 칠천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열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더샵 디어엘로입니다. 세대수는 천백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입니다. 수성구 만촌동과 인접한 위치에 있으며 분양 당시 동구대장 단지라는 이야기가 나오며 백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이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으나 한때 마피 매물까지 나왔던 곳입니다. 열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고성동 일가에 위치한 오페라스 위첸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입니다. 태평로 라인 북측에 위치한 주상복합 단지 중 한 곳으로 다른 단지들과 장단점은 동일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마피 오천만 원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송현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더펠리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천이십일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조정 대상지역 지정 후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분양하였으나 모집 공고 승인을 지정 이전에 받아둔 상태라 이전의 기준을 따르게 되어 전매 제한 육 개월과 모든 세대원이 청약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청약자들이 몰렸던 단지입니다. 또한 문화재 발굴로 인하여 입주 예정일이 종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로 사 개월 정도 지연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분양가는 오억 원 초중반에 나왔으며 발코니 확장비도 천만 원대에 중도금도 무이자였으므로 우선 청약하고 보자는 심리가 많았습니다. 현재 마피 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봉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앞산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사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예정입니다. 일부 소형 평형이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나 팔십사 타입의 경우 완판된 단지입니다. 봉덕동은 과거 대구 부촌이었으나 이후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차량 이동 시 편리하나 대중교통은 다소 불편함이 있어 낙후된 곳으로 남았으나 최근 신축 아파트들이 지어지면서 거주 여건이 향상된 곳입니다. 현재 마피 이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이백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백육십이 세대 모집에 사천이백십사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육 대 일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죽전역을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고 주변 많은 단지들이 있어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다만 주상복합 단지들만 모여 있어 사방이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고 소형 주상복합이므로 다른 단지들로 인해 많은 조망과 일조 간섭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마피 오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동인동 일가에 위치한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앞서 동인동은 중구 내에서 거주지역으로는 다소 애매한 입지라고 안내드렸는데 이곳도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에 인접했으며 마피 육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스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감삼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십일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이백구십육 세대 모집에 사천육백삼십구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오 점 육칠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죽전네거리 남측 감삼동의 주상복합 단지들 중 한 곳으로 일조와 조망이 아쉬운 단지이며 마피 일억 원 이상인 단지도 있으며 현재 마피 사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스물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두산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수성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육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예정입니다. 황금네거리 주변 주상복합 단지 중 한 곳으로 수성구 입성을 위한 열기가 한창일 때 청약을 진행하여 높은 분양가로 완판까지 이루어졌던 곳입니다. 현재는 마피 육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스물두 번째 단지는 본리동에 위치한 달서 에스케이뷰입니다.
세대수는 천백구십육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현대백조타운 재건축 단지이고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만 일반 분양하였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기 어려운 위치이며 아직은 주변 인프라가 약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사백팔십일 세대 모집에 구백이십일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구일 대 일입니다. 주력 평형인 오십구 타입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분양가는 최저 삼억 칠천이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오십구 에이 타입이 천백만 원, 오십구 비 타입이 천이백만 원입니다. 일반 분양 당시 주력 평형이었던 오십구 타입이 현재는 마피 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서성로 일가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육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예정입니다. 서성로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어 상업시설들이 부족하고 대구 중심가와 다소 떨어져 있어 도보권의 생활편의 시설들이 아쉬운 입지입니다. 현재 마피 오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스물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입니다. 세대수는 칠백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예정입니다. 과거 동부정류장 인근 재개발 사업장으로 도보로 동대구역까지 이동하기에 다소 애매한 입지이며 아직 미분양 상태입니다. 현재는 마피 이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스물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예정입니다. 예전 남부정류장 위치에 지어지는 단지로 만촌 내거리에 접하고 있어 수성구 학원가나 지하철 이용이 용이한 입지입니다. 한때 무피 매물도 나왔으나 현재는 삼천만 원짜리 매물이 있습니다. 스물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예정입니다. 대구 지하철 일, 이, 삼 호선을 모두 이용 가능한 입지이지만 주변은 다소 낙후된 주택가라는 점이 아쉬운 점입니다. 현재 마피 삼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스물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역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예정입니다. 평리 뉴타운에 지어지는 아파트로 향후 정주 여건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현재는 주변 과다 공급과 서구의 낙후된 주변 환경으로 인하여 마피 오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스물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삼덕동 이가에 위치한 동성로 에스케이리더스뷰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예정입니다. 청약 당시 조정 대상 지역 지정과 부동산 열기가 뜨겁던 시기여서 청약 후 일부 미계약 물량들이 있었으나 시행사에서 회사 보유분으로 가지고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하락하는 현재 시점에서 미분양 물량을 시행사가 보유하게 되었는데 입주 시점에 임대 물량이나 특별 할인 물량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마피 삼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스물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더샵 프리미엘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예정입니다. 침산동은 북구에서 가장 거주하기 좋은 곳으로 여러 상업시설과 학원가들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분양 당시 북측에 위치한 침산화성파크드림이 칠억 원에 이르렀으나 현재는 많이 하락한 모습으로 더샵 프리미엘도 마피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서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태평로 삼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태평로 라인에 지어지는 주상복합 단지로 많은 입주 물량과 주변 마피 매물들이 다수 있어 입주 시점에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곳입니다. 현재는 마피 삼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서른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아직 미분양 상태로 현장에서 이천만 원가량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봉동에 위치하여 건들바위역 이용이 편리하지만 다른 대봉동 아파트 단지와는 다소 떨어진 곳에 위치한 점이 아쉽습니다. 주변 재개발이 계획된 곳이 많은데 이는 그만큼 주변이 낙후되었다는 뜻입니다. 한편으로는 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이라 볼 수 있지만 현재는 낙후된 편이며 마피 이천오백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서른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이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동측에 캠프엘리가 있어 개발에 제한성이 있는 단지로 현재는 마피 삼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서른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천팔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남측은 캠프워커가 위치해 있어 조망과 일조는 우수한 편이지만 분양 열기가 뜨겁던 당시 높은 경쟁률로 완판되었으나 현재는 마피 오천이백만 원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서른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동 일가에 위치한 수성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평당 가격이 오십구 타입이 팔십사 타입보다 저렴하여 사억 원대로 수성구 진입 가능한 세대들이 매수하면서 현재 오십구 타입은 완판되었고 팔십사 타입은 일부 미분양 상태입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으로 다소 적은 세대수로 미분양이 장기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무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단지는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 라온 프라이빗 디엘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분양가는 다소 높은 편이고 중도금도 후불제이지만 월배 지역은 수성구 다음으로 자녀를 키우기 좋은 곳이라 여겨지며 많은 학교와 학원가 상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 호선 월배역도 이용하기 매우 가까운 점도 장점입니다. 다만 좁은 부지 많은 세대수를 넣은 주상복합 단지로 세대 간 조망과 일조 간섭이 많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오백십칠 세대 모집에 오천구백칠십칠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일 점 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이 마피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서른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태평로 일가에 위치한 대구역 한라하우젠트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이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대구역 남측에 위치하여 주변이 상당히 낙후된 지역이며 주변 신축 아파트 단지가 없어 주거 여건이 다소 불편해 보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마피 사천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서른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만촌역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만촌 내거리에 위치하고 만촌역과 수성구 학원가 이용이 용이한 입지입니다. 분양 당시 워낙 뜨겁던 분양 열기와 수성구 입성에 대한 수요가 많아 구억 원 전후의 분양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청약 당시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불안함이 있었으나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나 마피 매물도 일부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무피 매물만 나온 상태입니다. 서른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두류 중흥 에스클래스 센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사 세대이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내당역과 반고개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 이 호선 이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고 주택가이므로 도보로 이용할 만한 상권은 다소 멀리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며 아파트 단지까지 차량으로 이동하기에는 좁은 골목길을 통과해야 한다는 점이 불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분양하여 모집 세대가 적었던 오십구 타입과 백삼 타입만 일 대 일을 넘었을 뿐 전체 경쟁률은 미달되며 아직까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미분양 상태로 아직 마피 매물은 나와있지 않으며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문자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일 퍼센트 계약금으로 입주까지 끌고 가는데 그마저도 페이백으로 돌려준다는 내용입니다. 즉 계약만 하고 입주 때 분양가 전체에 대해서 잔금을 치르면 되는 식인데 분양가 자체를 손보지 않은 상태라면 계약률을 높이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현재 마피 오백만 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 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 서른여덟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어지는 과잉 공급 폭탄으로 인하여 대구는 끊임없이 하락세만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 이천이십사 년도 여전히 많은 입주 물량이 쏟아지므로 대구 부동산 시장 전체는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특례보금자리론과 같이 전체 수요를 움직일 만한 새로운 대출 상품이 출시된다면 시장 분위기는 예상과 다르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대구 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구 부동산을 파악하는데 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